코로나십구 와서 처음은 괜찮을 거로 봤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거래하는 업체에서도 담당자들이 그 방문하는 걸 굉장히 꺼려하고, 설사 기계가 잘못돼서 방문을 하더라도 그 기계 점검한 보고서를 직접 당사자한테 전달 못하고 나가면서 경비실에 맡겨놓고 가라는 이런 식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비대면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게 저 업이 위축될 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시간 어느 정도 연한돼 가지고 정비를 해야 되는데 정비를 못하고 계속 시간이 delay되고 delay되고 하니까, 예를 들어서 두 번 할 거를 한 번 한다든가 한 번 반 한다든가 하니까 굉장히 저 유통이 안 된다랄까요. 예전에 비해서 경제 활동이 굉장히 위축된 거는 사실인 걸 봅니다. 그리고 대기업 정도 되니까 그런 거고, 그 중소기업 가면 아예 정비 자체를 안 하고 그냥 언택트 비대면을 요구하니까 아예 기계는 돌리는데 정비를 안 하고 하니까 향후 이게 뭐 기계도 문제가 될 뿐더러 경제 상황이 썩 그 바람직한 방향으로는 안 갈 것 같다라는 제 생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웹툰 작가를 지망하고 있는 이십 대 청년입니다. 프리랜서로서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제가 개인적으로 불편했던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시에서 주관하는 창작자들을 위한 작업실을 무료로 일 년 동안 계약을 해 작년 팔월에 들어갔습니다. 육 개월가량 작업실을 사용하던 도중 코로나 사태가 발생해 올해 이월부터 작업실이 폐쇄되었고 일 년 동안의 계약 기간이 있었지만 폐쇄가 되어 전혀 사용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계약 기간이 끝나 짐을 모두 뺐고 매년 계약이 끝난 후에는 이제 입주 공고가 다시 새로이 올라오는데 이제 폐쇄와 맞물려서 이제 앞으로 무기한 폐관이 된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물론 집에서 작업을 할 수는 있지만 집과 작업실을 분리해 보다 쾌적하고 능률이 오를 수 있는 작업 환경에서 작업을 하는 것이 저희 입장에서 좋기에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로 작업실을 쓸 수 없는 불편함이 제게 너무 답답했습니다.
전하동에서 안경원을 운영하고 있는 임근호입니다. 코로나 어, 생각지도 못한 전염병 때문에 굉장히 어, 힘든 상황입니다. 장사도 안 되는 것도 힘들지만 더 힘든 거는 음, 사람을 많이 볼 수 없는 것도 힘들고 가장 큰 문제가 임대료인 것 같습니다. 임대료.
어, 한 달 한 달은 금방 오는데 임대료 때문에 좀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우리 시청이나 구청에서 자영업자를 위한 좀 상생하는 방안에서 임대료 인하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어, 시나 구의 예비비를 좀 우리 자영업자들에게 좀 더 힘이 될 수 있는 예산을 좀 편성해 줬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울산 중구에 살고 있는 사람 주민입니다. 어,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이상하게 쳐다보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어, 마스크를 안 쓰고 나도 모르게 나갔다가 어, 이상한 눈길을 받아서 왜 그러지 하고 생각해 보니 내가 마스크를 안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집으로 와서 마스크를 챙겨서 쓰고 나간 적도 있고 거의 여러 번 이제 그래요. 어, 다음에 또 마스크를 쓰면 어, 호흡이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어, 뭐 오래 걷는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할 때 마스크를 쓰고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답답해서 마스크를 벗은 적도 있고요. 아, 그러면서도 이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안 되는 게 다른 사람에게 내가 옮길 수도 있지만 또는 다른 사람에게 옮겨 올 수도 있으니 이 마스크를 어, 쓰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고, 앞으로는 아마 겨울 되고 하면 또 기침, 어, 감기 이런 것들이 더 어, 많이 어, 유행할 수 있으니까 마스크를 필히 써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비해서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안 되는 만큼 마스크 소비가 많은데 마스크 비용도 아, 무시하지 못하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더 어, 정책적으로 어, 어쩔 수 없이 써야 된다면은 좀 더 저렴하게 어, 우리가 사, 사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 정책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